섭리하신 하나님, 하나님 뜻이 계셔서 한국복음주의협의회를 세워주시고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락교회에서 월례 조찬기도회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국복음주의협의회가 세계 인류 평화와 민족 복음화를 위한 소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백사십여 년 전 이 땅에 복음의 빛 비추시고 신앙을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는 특권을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하나님 은총 가운데 이만한 자유와 평화를 누리며 살고 있지만 지금 저 북녘에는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우리 동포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저 북녘 땅에도 복음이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칠천만 민족이 복음 안에서 평화 통일을 이루어 세계 인류에게 평화의 빛, 복음의 빛을 발하는 민족으로 세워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올해는 광복 칠십팔 주년, 육이오 전쟁 칠십삼 년이 되는 해이지만 남북 간의 긴장과 갈등은 점차 심화되고 있고 국내외 전쟁, 지진, 기근 등 고난의 소식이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도 평화도 죽고 사는 모든 문제도 하나님 손에 있음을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먼저 복음 안에 굳게 서서 한국 사회에 도사리고 있는 지역 간, 계층 간, 이념 간 갈등과 심화된 분열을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공의와 평화, 통일 문화를 창출함으로써 남남 갈등도 치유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계 유일한 분단국으로 남아있는 우리나라 남북의 평화통일과 세계 복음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나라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국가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 리더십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하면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약속의 선물임을 믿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구원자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